안녕하세요. 경제적 자유의 시작 투동자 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복리 이자를 간단하게 계산하고 그거를 좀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제가 여태까지 여러 가지 파킹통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, 내가 지금 돈을 얼마를 갖고 있는데 어떤 한 곳에 넣는 게 더 이자를 많이 받냐 뭐 이런 질문을 좀 받아서 그런 거를 좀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오늘은 별로 길지 않을 거예요. 바로 시작할게요. 일단 이 사이트 이름은 Our Calculator의 뭐 줄임말인 것 같아요. CALC 뭐 이런 사이트인데 굉장히 많은 계산기가 있어요. 금융 계산기나 뭐 수학 계산기, 날짜 관련 계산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여기서 복리 계산기로 들어가면은 뭐 은행 이자의 복리나 월복리, 일복리에 따른 그런 이자를 좀 간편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세 가지를 미리 이렇게 불러왔는데요. 만약에 5천만 원이 있고, 그냥 기준은 5천만 원으로 잡을게요. 왜냐하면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범위니까. 5천만 원이고 연이율은 2%, 만기 1년, 1복리로 하면은 1복리 원리금 합계가 5,101만 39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2%의 1복리라고 하면 이게 토스뱅크가 되겠죠. 2.2%는 사이다뱅크가 되겠고, 3%는 웰컴디지털뱅크가 되겠죠. 그래서 각각 1복리, 월복리, 월복리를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1복리는 101만원 정도, 그 다음에 월복리 2.2%는 111만원 정도, 그 다음에 월복리 3%는 152만원이 됩니다. 물론 여기는 세전이라는 말이죠. 뭐 세금은 다 똑같이 15.6%로 마찬가지니까 이렇게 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결과만 봐서도 1복리는 월복리를 따라오지 못한다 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비율을 비슷하게 맞춰 보려면은 0.02%로 하면은 조금 비슷해지거든요.
정확히는 0.00161%입니다.
그러니까 2% 1복리가 2.002% 월복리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. 물론 실제로 받는 금액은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세금을 계산할 때 원 단위를 절사하기 때문에 월복리는 한 달에 한 번 이자를 받고 원 단위를 절사한다고 하더라도 최고로 이득을 보는 건 한 20원밖에 안 되겠죠. 근데 1단위는 매일 재수 좋으면은 매일 원 단위가 절사가 되니까 금액은 이 받는 금액하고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아무튼 가산금리 효과는 요 정도밖에 안 된다.
뭐 토스도 그런 식으로 광고를 하긴 했지만 매일 이자를 받고 그 이자가 또 이자를 불러일으켜서 일복리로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그 일복리가 그렇게 드라마틱한 결과를 보여주진 않아요. 그리고 만약에 같은 2%가 일복리와 월복리라고 봤을 때 10년이 지나도 10,000원이 채 차이가 나지 않아요. 그리고 <laughs> 100년이 지나도 5천만 원을 100년을 일복리로 하는 거와 월복리 차이를 봐도 100만 원이 채 차이가 안 납니다. 한 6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겠네요. 100년을 굴렸는데도 말이죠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키팩터가 이런 기간에 대한 부분보다는 이율에 대한 비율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계속 은행 상품은 나올 거고, 앞으로 은행에 대한 어떤 상품이 나왔을 때 저처럼 엑셀로 계산을 할 수도 있지만, 저는 그 엑셀로 계속 계산을 한 이유는 손에 익기도 하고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였고요. 저도 이런 거 좀 많이 이용합니다. 요새는 이런 좋은 웹앱이 많이 있어서 이런 거를 좀 사용하는 거에 익숙해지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 좀 수월하게 선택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좀 요약을 해보면은 일복리와 월복리 차이는 그렇게 일복리가 드라마틱한 결과를 가져오진 않는다. 그리고 키팩터는 뭐 일복리냐 월복리냐, 만기 연수가 얼마나 기냐, 뭐 이런 거보다는 이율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한다. 그리고 복리 이자에 대해서 좀 궁금할 때 계산기를 찾는다면 좀 이런 웹앱을 이용하면 좋다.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. 예, 오늘 또 간단한 영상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